사념체. 사실 제가 아토를 할 줄 몰라서 <laughs> 아토를 할 줄 모르니 아토는 갈 필요가 없는데. 오늘 간부가 안 나오네 아직. 자, 버프 다 두고. 그 굳이 알아야 되나? 여기서 연애하시면 안 됩니다. 근데 진짜 넌 왜 팬클럽이냐? 저 필립이 뻔해보자 짱 깰 것 같은데. 오케이, 일로 가면 되겠다. 왜 제 팬클럽이지? 근데 필립이란 아이디가 어차피 짱 깰 거라고 난 이미 예상을 했어. 니 전에 그 뭐야 스카이프 닉네임이 필립이어서. 어. 초딩아 너도 팬클럽은 달아라. 한 개 쌌겠지. 그래, 팬클럽 다는 게 어디야. 아, 이번 주 토요일도 바쁠 것 같네. 아, 인생이 바빠, 인생이. 군대는 못 가는데 인생이 바빠요. 오케이. 오케이, 갑시다. 첫쿵 아포. 허자. 뭐 허자 왜 이렇게 빨리 풀려? 점프.
빠른데? 왜 빠른데 왜 느리다고 하는 거야? 아, 솔직히 씨, 첫 쿵 때 이 정도 뽑으면 많이 뽑는 거지. 차라리 여기 에게는 보면 되겠구만. 부화장 열렸죠? 솔직히 첫 쿵 때 이 정도면 괜찮은데? 아, 아포빨이었구나. 딜 보니까 아포빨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. 그렇지. 바로 딜타임. 빵. 에게는 잘 잡네. 하! 점프. 네, 그 와중에 돌아가셨고요. 어, 잘 까는구만. 점프. 참, 에게는 지금 라모스 있나요? 에게는 라모스 있나 보네? 막 끌고 내려가네. 이힝. 아, 이놈의 눈 진짜. 바로 클이야? 아니잖아. 이힝. 아니, 왜 잡히지 대체? 컷. 아, 일 파 컷 완료. 그 와중에 누가 또 튕겼죠? 아니, 아, 나 진짜 이해가 안 되네? 아니, 눈은 누가 봤어 대체? 나 제일 이해가 안 되는 게 눈은 누가 봐 대체? 아, 진짜 노이에다 노이에. 아니, 하지마 저거. 어우, 갓댐. 멜타 잡고 대기?
아, 대체 뭐하러 앨범 유지를 해, 지금 당장? 앨범 유지 지금 할 필요 없는데? 멜타 잡는 순간 그거 하나 보다. 히힝. 당연사. 어, 일 퍼. 다 됐다, 다 됐다. 우후! 이제 곧 클리어 되나 보다. 일 퍼인데? 와, 막 날라다녀, 날라다녀. 잡히면 안 돼! 우후! 야, 언제까지 이러고 있어야 돼? 블럼님 어서오세요. 하! 어우, 잘 터져. 하! 으앙! 에게네클 바로 가요. 아니, 그런, 갓댐. 저 알포예요. 끝내! 그렇지. 어서 들어오세요. 어이, 막, 막, 막 들어오시는데? 콜라님도 오셨네요. 저 지금 알포라니깐요? 아니, 알포라니까. 제이는 이따 방송한다고요. 아니, 이분들이, 어? 아니.
아, 이분들 안 되겠구만. 오케이, 됐어. 가자. 아, 이거 클장, 클장을 몰라보시는데? 구분이, 구분이 안 된다고요? 헐. 걔랑? 내가? 헐. 헐. 구분이 안 된다니. 내 듣던 중 이거 뭔, 무슨, 진짜 처음 듣는 소린데, 그거는? 아, 나 좀, 저, 좀, 아우. 아니, 내가 걔랑. <laughs> 네, 귀는 이비인후과로 가시면 됩니다. 어디로 가야 되지? 위로 가야 되는구나. 옌뱅하고 있네. 클린 방송은 크래시 오브 클랜에서만. 네, 너 채팅을 그런 식으로 치면 형 진짜 체금 넣을 거야. 아, 체금이 아니라 블랙 넣을 거야. 그냥 형하고만 있을 때 그렇게 말하는 건 내가 이해를 해주겠는데 방송상에서는 그렇게 하면 안 돼. 지금 쪼갤 때가 아니란다. 그 진짜 네 나이 어리다고 티내는 것밖에 안 돼. 제가 일부러라도 클랜에다가 초중생을 일부러 안 넣으려는 이유가, 일부러 안 넣으려는 이유가 그거예요. 솔직히 저번에 그 치킨 같은 이유, 치킨 같은 경우에도 솔직히 그 뭐야 장로님들 말씀을 계속 하셨거든요. 그거는 저거는 좀 예의상 좀 많이 어긋나지 않았나 그 얘기를 계속해요. 넌 말고 이놈아. 뭘 참아. 군대 나가. 아, 군대 가고 싶다. 네, 바로 입장하죠. 어, 바로 입장. 아니, 클랜 없어요. 치킨 나갔어요. 제가 받는 거 캐릭이 있다고요? 뺄게요. 제가 말했죠. 저는 클랜 나간 사람은 다시 안 잡아요.
아, 근데 이게 조용히 그냥 가만히 있으면 제가 상관은 안 해요. 그냥 클랜의 기여를 잘 해주고 뭐 장로님 말씀 잘 따라주시면야 저는 뭐 별로 개의치 않아요. 근데 이제 문제는 이제 솔직히 좀 뭐라 그래야 되죠? 문제를 일으켜놓고 사과 하나 없이 나 몰라라 하면서 나 배치 봐줘 배치 봐줘 이 얘기만 하니까 아 진짜 화나더라고 <laughs> 볼 때마다. 근데 마침 또 나갔더라고요. 그러더니 또 클랜 가입 신청해놔가지고 그냥 안 받았어요. 뭐죠? 어, 뭐 이렇게 아파 이거? 아예 뭐 블럼님 같은 경우에는 경험이 있으시니까 상관이 없죠. 경험이 있는 분이라면요 뭐. 이게 이제 경험이 없는 사람하고 있는 사람하고도 차이가 크잖아요. 그렇지. 근데 이 게임은 레벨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제 얼마만큼 호를 잘 그걸 하고 뭐라 그래야지? 어. 뭐 얼마나 호를 잘 알고 얼마만큼 이제 뭐 배치를 할 줄 알고 이런 거의 차이라. 근데 블럼, 블럼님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것만 하시면, 아 솔직히 사실님 같은 경우에는 우리들의 이제 정신지주지. 정신지주 딱 세 분 있잖아. 교주님도 그렇고 몬도님도 그렇고 초보고 자시고 일단 우리 클랜이랑 잘 맞잖아요. 평, 평화주의. I love 평화주의. 근데 지금 이펙트 다 꺼놓으니까 캐릭터들이 진짜 생쇼하는 거밖에 안 보인다. 아, 클랜전 서칭은 일단 내일 할 거예요. 클랜전 서칭은 내일 한 세 시 정도에? 클전 서칭 내일 세 시 정도에 하고요. 그럼 딱 일주일에 두 번 할 수 있는 딱 그게 되더라고요. 클랜전 서칭 월요일하고 화요일날 클전하고 수요일 쉬고 목요일 쉬고 금요일날 서칭 토요일날 이거 이런 식으로 하는 게 클랜원 분들한테도 괜찮을 것 같고. 어.
아, 발키리가 지상유닛 카운터예요? 어. 이게 보니까 완전 힐윈드 쓰던데? 막 다다니트하고. 샌더스님 어서오세요. 그런 재미로 하는 것 같아. 오케이, 되겠다 들어가면 되겠네요. 지금 삼 파티가 좀 어디 잡고 있지? 어디 잡고 있는지 모르겠네. 추천 아직 안 누르신 분들 추천 부탁드릴게요. 아, 건물 사이로 딜을 한다고요? 오, 그 건물 사이에 들어가면 힐윈드 하고 있더만. 그래서 광역 딜이 나오는구나. 음. 근데 딜이 그렇게 센 것 같진 않던데? 많이 맞아서 쓰는 건가? 제가 딱 한 번 써봤거든요, 발키리를. 그때 지원을 그때 몬도님이 해주셨나? 아니면 사실님이 해주셨나? 그때 지원해주셔가지고 그때 한번 써봤는데 일단 몸은 어느 정도 되는 것 같긴 해. 근데 내가 생각한 것처럼 막 와장창 와장창 와장창. 아, 레벨이 낮아서 그렇다고요? 어. 발키리가 와장창 시키는 건 참 좋은 것 같더라고요. 근데 왜 이렇게 딜을 못 빼죠? 아, 업글 많이 하면 세져요? 근데 그건 어떤, <laughs> 어떤 거나 다 그러지 않아요? 아, 그래요? 음. 발키리 업글하는데 얼마나 들어요? 발키리가 질겜용이라고요? 나도 이거 뭐 없나? 있을 텐데. 하늘나무가 음. <gasps> 일, 이를 까는데 다겔이 오만 들어간다고요? 아유, 그치, 계륵이네. 그거만 아니라면야 뭐 하는 데는 지장 없겠다. 어, 열렸다, 열렸다, 열렸다. 갑시다, 갑시다, 갑시다. 아, 이 양반들이 노느라 정신이 없어. 아, 그럴 거면 호그 업글하는 게 훨씬 더 효율적. 아, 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 어, 생각해보니까 그렇네. 근데 발키리 업글하면 세다면 호그급이 안 나오나 보죠? 호그급이 안 나오니까 그렇게 쓰지 않을까? 그렇죠. 일, 어, 뭐 어떤 거든 다 일 렙은 그렇게 좋은 게 없더라. 솔직히 용도 막 셀 줄 알았는데 일 렙용은 몇 대 치면 죽고.
일 렙용 노브 대공포 몇 대 맞으면 죽고 다 똑같죠 뭐. 라바 일레븐도 괜찮나요? 어우 아파라. 어우. 아, 라반 일 렙도 단단하다? 음. 나이스. 나이스. 그렇지. 야, 이 순, 순삭, 순식, 순삭인데, 순삭? 나이스. 좋아요. 지금 사 파티는 간부 들어갔고, 삼 파티가 지금 검한데. 아, 이거 제이가 들어, 이거 찍어놔야겠어. 아, 이거 제이한테 뭐라고 좀 해야 되겠네, 이거. 일 렙부터 오천칠백이라고요? 라바 삼 레벨이 피통이 몇이에요? 라바 그럼 삼 렙이 몇이에요? 오천칠백이면 한 칠천 정도 될라나? 톡을 나 혼자 들어와 있어? 아, 라바까지 언제 올리지? 올리는 게 문제네. 어? 깼나보다. 아니, 아닌가? 나이스. 라벌미요? 라벌미 오시리스님하고 사실님이 두 번이서 하잖아. 라벌미는 하셔요. 두 분. 딱 두 분. 내가 알기로는. 아, 라벌미 사실님만 해요? 사실님이 뭔 초보야, 생각해보니까. 라벌미 할 줄 알지. 다 되네. 실질적인 딜링은 다 하시는 것 같은데? 라벌미가 가장 그거 하지 않아요? 라바가 십 월부터 쓴다고요? 사실님 구월 아닌가? 아니 근데 분명 이거 던파 레이드 방송인데 이야기는 나이스. 이클 해도 돼요? 안 되겠네.
<laughs> 이거 리얼. 나이스. 수고하셨습니다. 나이스. 과연 보상이 뭐가 나올지. 영공영. 이십일 분? 사십 분 그랬네요. 사십 분. 대기시간 합쳐서 사십 분 정도 걸렸네. 응? 나 뭐 나왔어? 응? 어? 누구 튕겼어? 어? 어? 누구 튕? 아, 누구 튕겼네? 아, 애차팅으로? 뭐 어쩔 수 없지. 럭키롤러 나왔는데? 얘 타복거 아니야? 아, 돈, 초대장 나왔네, 초대장. 이득.